너 왜 여기 아, 너가 여기 있으니까 호스가 자꾸 갈 데가 없어지구나. 니 때문에.
잠자는 시간이 더 긴 고양이,
어? 너 그리고 호스를 왜 이렇게 지잡듯이 잡아? 가자.
자는 모습도 사랑스러운 고양이, 세상 모든 평화 품은 고양이, 하품할 때나 스트레칭할 때도 가장 사랑스러운 고양이,
맘마 먹으러 가자. 가. 가자, 가자. 아줌마 간다, 먼저. 아. 뛰어오더니 또 아줌마가 서니까 지도 서고. 아줌마가 서니까 천천히 걸어오고. 이거 왜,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빨리 와. 크림아.
작은 소리에도 귀가 쫑긋쫑긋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너 이제 거기다 터 잡았어? 가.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와. 가자.
고양이,
가.
햇살 아래 나른한 고양,
<laughs> 빨리 와. 크림아.
구름 같은 몸짓의 고양이, 창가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급하게 시간을 보내는 고양이, 하품할 때나 스트레칭할 때도 가장 사랑스러운 고양이, 작은 소리에도 귀가 쫑긋쫑긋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크림아. 귀여워. 아이, 거기 비비지 말고 빨리 와. 아이고, 뭘 울어. 에휴, 사랑받고 싶어서. 응? 응? 사랑받고 싶어서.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맘마 먹자, 맘마. 크림이 왔다. 크림이 왔네요. 가자. 가자, 크림아. 겨울아, 빨리 와. 아이고, 귀여워.
고양이,
아이고, 귀여워.
어둠 속에서도 반짝이는 눈빛은
빨리 와, 겨울이. 너 빨리 가. 그래, 겨울이 따라와. 옳지, 옳지. 말귀를 알아들어. 얼른 가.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어이구, 말귀를 알아들어.
부드러운 발걸음 조용한 숨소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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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이구, 어이구. 가자, 가자, 가자.
마음까지 녹이는 고양이, 하품할 때나 스트레칭할 때도 가장 사랑스러운 고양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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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우, 똑똑해. 우리 크림이 이렇게 똑똑해도 되는 거야? 응? 빨리 와. 너 딴짓하고 올 거야. 너 뭐 먹었니? 빨리 와.
작은 소리도 귀가 쫑긋쫑긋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아줌마한테 비비지 마. 빨리 와. 빨리 와. 인사해. 둘이 인사해. <clears throat> 둘이 인사. 어이구, 웬일이야? 어머, 호두도 나왔네. <laughs> 맘마 줄게. 아, 모기 또 엄청 많네. 너네 빨리 먹고 가. 이상하게 여기만 모기가 많아. <clears throat> 야, 진짜 여기 왜 이렇게 모기가 많냐? 산모기. 얼른 먹어. 아, 모기 많아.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말랑 구름 같은 발바닥
<laughs> 모기가 너무 많아, 여기. <laughs> 아유, 호랭이 같아. 어우, 이뻐.
따스한 온기 맘을 감싸줘 호수 내에 자꾸만 빠져들어 코끝에
호두야, 다 먹었니? 까지 먹는 겨울이. 겨울이는 저거 다 먹을 거야. <laughs> 크림아, 크림아, 맛있어?
아이고, 잘 쉬고 있었는데 이쪽으로 오시지 저쪽으로 가셔갖고 니네 다 일어나게 만드네.
묘한 중독성
그치?
구름 그르금 마법 같은 소리 햇살 아래 누운 듯한 이 기분
<laughs> 아이고. 아줌마 갈게. 내일 봐. <laughs> 아유, 이뻐. <laughs> 하지마, 모기 많아. 아유, 진짜 오늘 왜 이렇게 모기가 많니?
긴 꼬리가 살랑살랑 춤추며 작은 깃발처럼 나를 반겨줘.
날이 구질구질해서 그런가 보다. 비 올라 그래서. 갈게. 호두야, 잘 있어. 내일 봐. 내일도 빨리 나와. 응. 니코 얼른 와.
휘어진
어저께 코코도 못 보고 찐코도 못 보고 내 코도 못 봤어.
꼬리 감정 전해지고 작은 몸짓에 사랑이 넘쳐 어쩌면 이렇게 가득 채울까
얼른 와. 오늘은 볼 수 있을래나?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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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 이뻐. 어디 있었어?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아, 눕지 마, 눕지 마. 제발 눕지 마. 그냥 가.
작은 존재가 우리 마음속 구름 그르듬 마법 같은 소리
그냥. 아휴, 진짜. 아줌마 그냥 가야 돼. 너 만지면 여기서 안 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가. 먼저 가. 먼저 가. 눕지 마. 눕지 마.
햇살 아래 누운 듯한 이 기분 긴 꼬리가 살랑살랑
<laughs> 얼른 먹어. 아유, 벌레 한 마리 또 잡았네.
춤추며 작은 깃발처럼 나를 반겨줘.
먹고 있어. 해보니까 또 털이 많이 나오네. 먹어. 우선 먹어. 아줌마가 빗질 해줄게.
피곤했던 하루 녹아내리는
밥 먹고 나면. 찐빵이야, 찐빵. <laughs> 귀여워.
콜고송이 나를 위로해줘.
너 빗질해야 돼.
우아한 자태에 눈길 머물고 그 모든 것이 사랑스러워.
이리 와, 빗질하게.
구름 그르듬 마법 같은 소리 햇살 아래 누운 듯한 이 기분 긴 꼬리가 살랑살랑 춤추며 작은 깃발처럼 나를 반겨줘.
아우, 아파. 야, 아줌마가 너,
부드럽게 흐르는 빗속에서 고요한 발걸음, 은은한 숨결, 잔잔한 꿈을 품은 눈망울, 그대 곁에서 속삭이는 고양이. 하얀 달빛 아래 춤을 추고 밤의 노래 속에 몸을 실어 부드러운 털결 따스한 온기 나의 품에서 잠드는 고양이.
아우, 털이 너무 많이 나와. 어우, 세상에. 뒤로 돌아. 아이, 아파. 이 손톱, 손톱. 아줌마한테 어디 손톱. <laughs> 어디 아줌마한테 손톱을 엎어.
살랑이는 바람 별빛 속에
<laughs> 돌아. 돌아.
가만히 머무는 그 작은 마음, 사뿐히 다가와 나를 감싸는 조용한 사랑을 주는 고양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쪽 보러, 이쪽 해야 돼, 이쪽. 가만있어, 가만있어.
하얀 달빛 아래 춤을 추고 밤의 노래 속에 몸을 실어 부드러운 털결 따스한 온기 나의 품에서 잠드는 고양이.
아줌마 간다. 잘 지내고 내일 보자. 내일 나와야 돼? 아줌마 갈게. 거기서 어떻게 먹으려고?
잔잔한 마음으로 바라볼 때 그대는 나에게 속삭여주네.
맘마 줄게, 기다려. 잠깐만. 아유, 아줌마가 아기 때는 많이 만져주고 그랬는데. 아이고, 기다려. 맘마 줄게. 자다 일어났어?
영원히 곁에 머물러줄
잘 먹어. 내일 보자.
사랑스러운 나의 작은 별.
<laughs> 아이고, 이뻐.
하얀 달빛 아래 춤을 추고 밤의 노래 속에 몸을 실어 부드러운 털결 따스한 온기 나의 품에서 잠드는 고양이.
먹고 있어. 아줌마 갈게. <laughs> 아줌마가 이상한 데서 불렀어? 너 여기 나와 있는데? 아유, 아줌마 기다린 거야. 자다 일어났구나. 아이고, 졸려. 지금 자는 시간이야? <laughs> 아줌마 얼른 밥 줄게. 밥 줄게, 거기. 기다려. 키코야. 키코야. 아, 얼른 먹어. 너도 와서 얼른 먹어. 이리 와, 먹어. 아유, 잘 먹네. 같이 먹어.
너도 먹어. 왜 아줌마한테 와? 맘마 먹어. 아줌마한테 오지 말고. <laughs> 아줌마한테 오는 거야?
하늘 위를 나는 꿈을 꾸는 나의 고양이, 구름 위를 걸으며 세상을 보는 고양이, 별들과 친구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새들과 함께 춤추는 자유로운 고양이.
아유, 조그매. 너무 조그마다. 애기다, 애기. 애기가 애기를 낳았어. 내려가지 마. 아줌마 갈게. <laughs> 너 어디 갈 건데? 아줌마는 이제 갈 거야. <laughs> 아줌마한테 그때는 아는 척하고 만지게 해주고 그러더니, 응?
나는야 고양이, 사랑스러운 고양이, 꿈속에서도 빛나는 나의 고양이, 꽃이 핀 들판을 마음껏 뛰어다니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의 고양이.
아줌마가 만지고 그랬는데, 그치? 아줌마한테 저기 뭐야, 목 뒤에 벌레약 한번 묻히고 나서부터 안 오네. 응? 너도 맘마 먹어 가서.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햇살 아래 반짝이는 눈동자 고양이, 바람 따라 춤추는 털결이 고운 고양이, 달빛 아래 노래하며 마음을 나누고 숲속을 달리며 자유를 느끼는 고양이.
많이 먹어라. 아줌마 갈게. 내일도 나와. 얼른 와, 땅콩이. 땅콩이 이제 거기 있는 거야? 왜 거기 있어? <laughs> 괜찮아. 먹어, 더 먹어. 아줌마 여기 맛있는 거 더 놨어.
나는야 고양이, 사랑스러운 고양이, 꿈속에서도 빛나는 나의 고양이, 꽃이 핀 들판을 마음껏 뛰어다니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의 고양이.
그냥 지나가는 거야. 일로 와. 이리 와. 놀랬어. <laughs> 또 어디 잔디 깎으실래나 보다. 얼른 와, 일로. 더 먹어. 알았어, 먹어. 땅콩아 다 먹었어? 더 안 먹어도 돼? <laughs> 다 먹었어? 땅콩아, 아줌마 너 만져봐도 돼?
달빛 아래 소원을 비는 나의 고양이, 구름 속을 헤엄치는 신비한 고양이, 세상의 끝까지 너와 함께 하고 싶어.
<laughs> 어디가? 어디가? <laughs> 내일 봐. 아줌마 갈게.
내 곁에 머물러줘 나의 고양이.
엉덩이에 뭘 묻히고 다니는 거야? 어? 아유, 따갑겠다. 아줌마 그거 띄워줄게. 아유, 저거 저거.
나는야 고양이.
못 뛰겠네.